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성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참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새벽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말씀 앞에 세워주셨사오니 깨닫게 해 주시고 주의 거룩한 뜻을 나타내 비춰주심으로 그 뜻대로 살아가고자 결단하고 결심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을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연약한 모습 감춰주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드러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 말씀 어, 신명기 이 장의 말씀을 전체를 보면 어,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어, 회상하면서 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냥 무턱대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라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말씀을 언급하는데, 특별히 오늘 이 새벽에는 이 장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는 부족함이 없게 해주셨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자 하는 말씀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모자라게 그렇게 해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살면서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먹이시는 장면들을 보십시오. 그 한 명 한 명, 열 명도 아니고 스무 명도 아니고, 그지요? 백 명도 아니고 수천 명도 아니고 수만 명입니다. 그 수백만 명입니다. 그 수백만 명이 모두가 실컷 먹고 예, 넉넉할 수 있도록 다 채워주시고 다 먹여주셨습니다. 필요를 다 채워주시기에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양인 우리를 어떻게 해준다고요? 부족함이 없게 해주더라. 이렇게 다윗이 표현해 준 겁니다.
목자는 양의 필요를 다 채워주기 때문에 양의 입장에서는 부족함이 없겠지요. 어떻게 채워줍니까? 푸른 초장으로 다 이끌어서 파릇파릇한 그 새싹들을 다 먹을 수 있도록, 그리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서 마실 물도 먹여주죠. 그냥 마시지 않습니다. 쉴만한 물가입니다. 편안하게, 마음 편안하게 양이 물을 먹을 수 있도록 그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그 어떤 해도 입지 않도록, 짐승으로부터 공격을 당하지 않도록 목자는 지팡이와 막대기로 늘 지켜주고 보호해주죠. 그런 측면에서 양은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의 필요를 다 채워주고, 목자가 양의 부족한 모든 것을 다 채워주듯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로서 부족함 없이 채워주신 분이다 라는 것을 다윗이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표현하기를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는 분이다 하는 그 표현은 다윗만 표현한 것이 아니라 오늘 시편, 아, 신명기 이 장 칠 절에서도 모세의 글을 통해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게 부족함이 없게 해주셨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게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모세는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게 해주셨는데 어떻게 부족함이 없게 해주셨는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부족함이 없게 해주셨는지. 오늘 칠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이 일을 하든 저 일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다 잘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무슨 부족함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삭이 그랬습니다. 이삭이 저 블레셋 땅에 가서 이제 살게 되었는데 그 블레셋 땅에서 우물을 팝니다. 우물을 팠더니 그냥 우물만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우물을 판 그곳에 뭐가 터집니까? 샘이 터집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보니까 깜짝 놀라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자기들은 우물을 파도 샘이 나올까 말까인데 이삭은 우물을 파는 즉시 파는 곳마다 샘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시기가 일어나서, 그죠? 그걸 방해합니다. 근데 이삭은 또 다른 곳으로 옮겨서 어떻게 합니까? 또 팝니다. 판, 파는, 파는데 그곳에서 또 샘이 터집니다. 또 블레셋 사람이 시기가 일어나서 또 방해합니다. 또 옮깁니다. 또 옮겼는데 그곳에서 또 팠는데 그곳에서 또 샘이 납니다. 이삭은 파는 곳마다 샘이 터집니다. 블레셋 사람은 한번 파면 샘이 터질까 말까, 샘이 터져서 물이 나올까 말까, 이 가능성이 아주 희박한데 이삭은 어찌 된 것이 파는 곳마다 샘이 터집니다. 어째서 그럴까요? 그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셨기 때문에 이삭에게 있어서 이삭이 거느리고 있는 가축들에게 물을 먹이는데 부족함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파는 곳곳마다 샘이 터지는데 이삭이 거느리고 있는, 데리고 있는, 키우고 있는 그 가축들에게 물을 먹이는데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넉넉함이 있죠. 이삭뿐만 아닙니다. 요셉도 그렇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보디발의 장군 집에 종으로 들어갑니다. 제말단 직 종으로 들어갔는데 요셉이 하는 일마다 어떻게 됩니까? 다 잘 되는 거예요. 그것을 딱 보디발 장군이 딱 보니까 어? 쟤 봐라. 쟤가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요셉을 그 모든 종들 위에 장으로 세웁니다. 총무로 세우죠. 가정 총무로 다 맡겨버립니다. 후에 요셉이 감옥에 들어갔을 때도 감옥 안에서 요셉이 하는 일마다 지혜로운 거예요. 다 잘, 다 잘 되고 지혜롭고. 그 간수장이 보니까 이야, 저 친구한테 뭘 맡겨야 되겠다. 그래서 간수장이 요셉에게 감옥의 일들을 다 맡깁니다.
후에 요셉이 나와서 애굽의, 애굽의 총리가 되어죠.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에 칠 년 흉년과 칠 년 풍년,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에 대비해서 일을 처리해 딱 나갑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후에 칠 년 흉년의 때에 애굽 자체 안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애굽 주변의 나라들은 그 흉년으로 인해서 힘들어할 때에 애굽이 풍성하다는 소리를 듣고 들어와서 애굽에서 곡식을 사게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요셉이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문제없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심으로 부족함이 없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나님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 그 하나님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수 있는 능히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걸 기억하고 잊지 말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가자 하는 말씀이 신명기 이 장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어떻게 부족함을 얻게 하시냐면요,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다님을 알고, 이 큰 광야에 두루다님을 알고 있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큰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두루다니는지를 너무도 잘 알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아 부족함이 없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어떻게 어디로 두루다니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죠. 그 광야에서 어떻게 생활했고 어떤 처지에 놓여 있었고 어떤 행편에 놓여 있었는지 하나님은 다 아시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 알고 다 알아준다는 것입니다. 다 알고 다 알아준다는 것은 다른 뜻으로 다 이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이스라엘의 행편과 상황과 처지를 다 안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그 연약함을 다 이해하시며 동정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는 이가 아니요. 무슨 말입니까? 동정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너무도 잘 아시기 때문에 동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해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지나온 시간들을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 동정해 주셨기 때문에 너희가 부족함 없이 지냈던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를 이해해 주셨기 때문에 너희는 부족함이 없이 지냈던 것이다. 만약에 하나님이 동정하거나 이해해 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자리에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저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땅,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스라엘을 이해하고 동정해 주셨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 것이다. 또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은 광야 사십 년 동안 우리와 함께 하셨으므로 부족함이 없게 해주셨다. 불과 구름 기둥으로 함께 해주셨고, 만나로 함께 해주셨고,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주심으로 함께 해주셨고, 동으로 가든 서로 가든 일평생 함께 해주셨습니다. 함께 해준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함께 해주는 것은 지켜주고 보호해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내가 누군가와 함께 있다면 외롭지가 않습니다. 쓸쓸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황량하기 짝이 없는 그 광야길을 걸어갈 때 함께 해주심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외롭거나 쓸쓸하지 않도록 함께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주셨기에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게 만들어주셨다. 이스라엘아, 이것을 다 생각 한번 해봐라. 이 모든 것을 생각해보니 하나님은 너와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떻게 하라는 거죠? 순종함으로 나아가자. 그 말씀이 이 신명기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삼십칠 절 안에 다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나온 우리 재건부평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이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고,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 모든 일마다 복을 주셔서 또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다 이해하고 동정해 주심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심으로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함으로 나아가 이 땅 가운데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시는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말씀을 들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들은 말씀 한쪽 귀로 흘려보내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가슴에 담고 기억하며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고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재건부평교회의 모든 지체들은 하나님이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모든 일마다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형편과 처지와 상황을 너무도 잘 알고 이해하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알기에 동정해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그 좋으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지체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우리가 쓸쓸하거나 외롭지 않도록 도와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지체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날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주신 너무도 기쁜 날입니다. 기뻐함으로 주의 전에 나와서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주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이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배의 현장 속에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목사님 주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전하고자 합니다. 주의 뜻을 전할 때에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과 은혜의 충만함을 다해 주셔서 듣는 모든 우리들이 큰 은혜를 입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배 시간에 악한 사탄 원수 마귀가 방해하지 않도록 주의 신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남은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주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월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